작년에 있었던 일 중에 참 제 마음을 아프게 했던 일이 있는데요. 한 어머니가 새벽 기도를 하러 자리를 비운 사이에 교회에 있는 유아실에 자신이 재웠던 4살 아이가 그 같은 유아실에서 자고 있던 여중생에게 폭행을 당해서 뇌사 상태에 빠졌다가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됐던 아주 슬픈 사건이 작년에 있었습니다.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 슬픈데 댓글이 훨씬 더 잔인했어요. 어떤 댓글이 달렸을지 아마 어렵지 않게 상상이 되실 겁니다. 기도가 그렇게 중요했냐? 자식보다 교회를 택한 것이냐? 너희들이 그렇게 믿는 하나님이라는 것이 있기는 있는 것이냐? 온갖 모진말로 이 어머니를 비난하는 댓글들이 참 많았습니다. 사실 자녀가 없는 저도 그 댓글을 보면서 그 뉴스를 보면서 참 마음이 아팠는데 그 어머니의 마음은 얼마나 아팠을까요? 여러분, 왜 믿는 이들에게 나쁜 일들이 일어날까요? 이 모든 우리 삶의 비극 가운데 과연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 걸까요? 온갖 죄를 짓고도 무사한 악인들 너무나도 많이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무사한 정도가 아니잖아요. 하는 모든 일들을 승승장구하는 악인들 참 이 세상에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믿는 저와 여러분의 삶은 이렇게 항상 고단하고 암울하고 힘든 것일까요? 왜 법도대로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우리는 손해를 보고 피해를 입는 걸까요? 이 문제 때문에 시편 기자 중에 한 명인 아삽은 삶의 의욕, 살아갈 의욕을 잃어버릴 정도였습니다. 여러분, 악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을 이것이 얼마나 힘든지를 보여줌에 있어서 저는 성경 전체에서 다니엘만한 인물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생각에는 지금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시대가 가장 망가질 대로 망가지고 또 혼란스럽고 또 어려운 시대 같지만 사실 가장 악한 시대는 따로 있습니다. 끝판왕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 우리 요한계시록 18장에 등장하는 바로 큰 성 바벨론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요한계시록은 미래에 대한 계시잖아요. 미래에 대한 예언이면서도 불구하고 왜 한참 전에 멸망한, 이미 멸망한 지 오래인 바벨론이 다시 언급되는 것일까요? 답은 아주 심플합니다.
그만큼 바빌론이 역대 모든 역사상 가장 악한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악의 종결자요, 악의 화신이요, 악의 상징 그 자체였기 때문입니다. 역대 그 어느 나라도 바벨론처럼 악한 나라가 없었습니다. 작년에 지도에서 사라진 IS도, 또 다른 악한 제국이었던 아수르도, 소돔과 고모라도, 그리고 또 수많은 사람들을 학살했던 나치 독일조차도 비견할 수 없을 정도로 이 바벨론은 악한 나라였습니다. 일단 바빌론이라는 이름 자체가 참람함이었습니다. 이 바빌론의 뜻은 신들의 문이라는 뜻입니다. 바벨론의 세계관은 세 가지 차원들이 있는데요. 우주가 있고 지상세계가 있고 지하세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바벨론의 수도인 이 바빌론이 이 세 가지 차원의 이 세계를 연결하는 있는 신들의 통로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신은 다다익선이라고 해서 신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이 점령한 지역들의 신들을 자신들의 종교에 통합하고 편입시켰습니다. 이들이 숭배했던 대표적인 신이 바로 사랑과 전쟁의 여신인 이슈타르였습니다. 이 이슈타르가 다른 지역으로 퍼져나가면서 가나안의 아스타롯이 되었고 그리스의 아프로디테가 되었고 로마의 비너스가 되었습니다. 바빌론 신들 중에 주신은 재판과 농경을 관장하는 마르두크라는 신이었습니다. 이 마르두크가 가나안에 수입되면서 바알이 되었고요. 그리스에 수입되면서 제우스가 되었고 로마에서는 주피터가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결국? 그들은 결국 자신들만 열심히 우상숭배를 했던 사람들이 아니라 자신들이 하는 이 우상숭배를 열심히 주변 지역에 수출하는 것에도 열심이었던 민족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면서 그때 강탈하였던 수많은 성물들을 바벨론으로 옮겨왔는데 그 성물들을 바벨론으로 옮기면서 그들이 그 성물들을 어디에 보관했냐면 바로 신전이었던 그들의 주신이었던 마르두크의 신전인 에사길리아라는 곳에 여호와 하나님의 성물들을 거기에 보관하였습니다. 이것은 어떤 행위입니까? 공개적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을 조롱하는 행위였습니다. 마르두크 밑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편입시켰다는 것이죠. 마르두크가 주신이고 여호와 하나님은 그 밑에 있는 서브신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우상숭배를 자신들이 이렇게 열심으로 믿었던 이 우상숭배를 더욱더 체계화하기 위하여서 그 종교에 걸맞는 온갖 사악한 학문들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바빌론에서 가장 고등교육을 받았다는 건 아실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받았던 그 고등교육들의 내용이 무엇일까요? 그들의 고등교육의 과목들은 바로 각종 점성술과 요술과 마술과 사술과 주술들이었습니다. 이게 주요 과목들이었어요.
국가적으로 이 사악한 종교를 후원했던 나라가, 이 사악한 학문을 후원했던 나라가 바로 바빌론이었습니다. 또한 오늘날 이슬람이 행하고 있는 각 강제 개종의 원조도 바로 바빌론이었습니다. 피정복민들에게 강제로 새로운 정체성과 새로운 종교를 주입하는 것이 그들의 통치 방식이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가장 먼저 끌려가서 당했던 첫 번째 일이 무엇이냐면 바로 강제로 그들의 이름을 개명당하는 것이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의 이름에는 한결같이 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니엘의 엘이 있고요, 하나냐의 냐, 미사엘의 엘, 그리고 아사랴의 야. 이건 다 엘, 야는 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들입니다. 그런데 이 이름들이 어떻게 개명되었습니까? 벨드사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벨드사살의 벨, 사드락의 락, 또 메삭의 삭, 또 아벳느고의 느고, 이것들은 다 귀신들의 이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일들이 참 남의 일처럼 느껴지지 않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저희도 36년 동안 옆나라 일본에게 강제로 감정당하면서 창씨개명이라는 이름으로 민족의 정체성을 말살당하기 위해서 강제로 이름을 바꾸기를 강요당하지 않았습니까? 창씨개명을 그렇게 거부하면서도 결국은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 이유는 온갖 불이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한국 이름을 고집했던 사람들에게는 어떤 불이익이 있었습니까? 그들은 일자리에서 해고당하였고요, 학교에서 퇴학당하였고, 모든 종류의 교통편을 이용할 수 없었습니다. 배급을 거부당하였고요. 또 그들은 무국적자였습니다. 모든 범죄들이 그들에게 저질러져도 법적으로 아무런 보호를 받지 못하였습니다. 창씨 개명을 하지 않았을 때는요. 무국적자 처리한 것 이상으로, 일제시대 일본이 조선인들에게 한 이상으로 바빌론은 그들의 지배민족들, 그들의 피지배인들에게 훨씬 더 강력한 압박과 강제성을 그들은 발휘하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바빌론의 이 잔인함은 그 이전 시대 잔인함으로 유명하였던 아시리아의 잔인함에 결코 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정복하였던 아시리아의 그 잔인함을 훨씬 더 계승하고 발전시켰던 것들이 바로 바빌론이었습니다. 어떤 짓을 저질렀습니까? 산채로 불태우고 그들의 살갗을 벗겨서 옷을 만들어서 성문에 걸고요. 팔과 다리와 귀와 코를 잘라서 그들의 피지배 민족들을, 길거리를 지나다니는 그 피지배 민족들을 조롱하였고요. 오락거리로 그들이 참수한 머리로 탑을 쌓고 그들이 파낸 눈알로 또 눈알더미를 막 쌓았습니다. 갓난아기들을 칼로 꽂아서 하늘에 흔들었고요. 그리고 갓난아기들을 야구공 던지듯이 절벽 아래로 집어던지고 담장에 집어던졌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자랑스럽게 그들의 점토판에 그리고 그들의 건물에 그들의 기념비에 이 일들을 자랑스럽게 새겨놓았습니다.
그들의 왕 느부갓네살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 사람 이름 자체에 이미 느부라는 우상의 이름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는 우상숭배에 매우 열심인 왕이었습니다. 계속해서 거듭된 그 정복 전쟁에 승리하면서 그는 이 모든 성공의 비결이 자신이 믿는 느부라는 신에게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정복 전쟁의 당연한 결과로 이 모든 것들이 우상숭배에 기인하였다고 믿었기 때문에 훨씬 더 강제적으로 우상숭배를 피지배 민족들에게 강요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또한 그 모든 바빌론 민족들의 그 잔인함에 가장 우두머리였고 그 앞장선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꿈을 해몽하라면서 그 꿈 내용조차 말하지 않고는 꿈을 해몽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처형하였습니다. 25m가 넘는 황금상으로 자신의 이미지로 황금상을 만들고는 그 앞에 절하지 않는 사람을 그 자리에서 참수시켰습니다. 살인을 즐기며 지독하게 잔혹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못된 짓도 상상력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느부갓네살은 이런 못된 짓, 악한 짓, 잔인한 짓을 하는 것에 상상력이 끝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의 신개념 정복 정책은 이것이었습니다. 정복한 땅에 지도층 자제들을 강제로 바벨론 땅으로 끌고 갔습니다. 무너진 성읍을 재건해야 되는데 그런 재건할 만한 엘리트들을 그 땅에 남겨두지 않았어요. 오로지 자신의 앞가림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하층민들만 그 땅에 남겨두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기술가와 행정가들과 또 엘리트들이 없는 그 땅은 결국 점점 더 황폐해지고 황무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요, 버려진 이들보다, 버려진 땅들보다 훨씬 더 잔혹하고 가혹한 운명이 바로 끌려간 자제들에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거세당하는 굴욕을 당해야 됐다는 것입니다. 환관이 되어야 됐습니다. 여러분, 고대 문화에서 남자는 가족을 갖는다는 것은 결국은 아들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아들을 가져야 지위를 얻을 수 있었고 그 지위를 물려줄 수가 있었습니다. 아들이야말로 그 사람의 노후였고 아들이야말로 그 사람의 연금이었습니다. 아들이 없으면 결국 그 사람이 존재했다는 그 어떤 증거도 남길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를 성경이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했던 그런 사람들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왕궁에 살면서 이 귀티가 넘치는 이 소년들을 느부갓네살 왕이 어떻게 자신의 여자들, 자신의 후궁에 그대로 둘 수가 있겠습니까?
세상 어디에도 그런 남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거세당해버린 것이죠. 남자이지만 남자가 아닌 자로 환관으로 바벨론 궁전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누구도 다니엘의 이런 상황을 보고서 내 형편에 대해서 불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살았던 바벨론을 보면서 요즘 살기 너무 힘들다 라는 말은 너무 배부른 소리인 것이죠. 원래 다니엘은 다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원래 다니엘은 유다 지파에서도 귀족 집안의 귀한 자제였습니다. 그러나 하루아침에 나라가 멸망하였고요. 예배드리던 성전이 파괴되었고요. 가족과 생리배라해서 노예가 되었고요. 이름을 뺏기고 민족의 정체성을 빼앗겨버리고 사악한 학문을 강제로 배워야 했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자신의 남성성까지 빼앗겨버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녀의 이름을 다니엘이라고 이름 짓는 분들이 정말 다니엘의 인생을 아셔야 할 것 같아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를 말입니다. 다니엘의 인생은 정말 말 그대로 비극이고 악몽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전도서 7장 10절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아, 옛날에는 안 이랬는데, 예. 라떼는 말이야. 예. 요즘 애들은 왜 이럴까? 아, 세상이 어찌 되려고 이럴까? 도덕이 땅에 떨어져 버렸네. 말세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아셔야 될 것은 지금 시대만 힘든 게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위클리프, 조너던 에드워드, 안셀름, 토마스 아퀴나스 수많은 영적 지도자들이 자신의 시대에 대해서 비판하는 글들을 보면 우리와 토시 하나 다르지 않고 똑같은 한탄과 똑같은 탄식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상 그 어떤 시대도 우리가 경건하게 살기 편한 날은 하루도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늘 힘들었어요. 여러분, 우리를 향한 이 세상의 압박과 도전은 새로운 현상이 아닙니다. 늘 있어왔던 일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그런 극한 상황 가운데서도 정말 너무너무 힘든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향하여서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그가 택한 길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소망을 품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자기 생애 중엔 아닐지라도 언젠가 하나님께서 포로로 끌려온 자신의 동족, 자신의 백성들이 해방되고 이스라엘 땅을 회복시킬 것을 믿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겸손히 느부갓네살부터 벨사살까지 이어진 총 6명의 정말 다 거기서 거긴 하나도 나을 것 없이 악한 이 왕들을 그냥 섬긴 것이 아니라 충성되게 섬겼습니다. 진심으로 충성되게, 겉으로만이 아니라 진심으로 섬겼습니다. 이게 쉽습니까, 여러분? 자신을 납치하고 강제로 배우기 싫은 것을 강제로 교육시키고 계명시키고 자신을 거세시킨 이 사악한 왕을 섬기는 것이 쉬운 일입니까? 그런데 섬기면서도요, 하나님이 느부갓네살을 치실 것이라는 사실을 꿈 해몽을 통해 깨닫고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에게 내 주여, 그 꿈은 왕을 미워하는 자에게 응하며 그 해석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하나이다. 뭡니까? 느부갓네살을 진심으로 걱정하는 것입니다. 왕을 염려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자신의 원수와도 같은 이런 느부갓네살 왕을 존중한 이유는 느부갓네살 왕이 존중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었어요. 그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런 악한 왕을 잠시라도 잠깐이라도 두고 쓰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존중했기 때문에 그는 느부갓네살 왕에게 충성했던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사실은 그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 느부갓네살 왕이 다스린 이 바벨론이 영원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또 알았기 때문에 그는 자신의 시대에 자신에게 맡겨진 역할을 충성되게 감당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사는 우리의 현실이, 오늘의 현실이 결코 녹록치 않다는 사실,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겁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만연한 온갖 악한 사실들, 온갖 악한 것들, 동성애, 또 진화론, 무신론, 온갖 인본주의적인 사상들, 이런 것들이 절대 다니엘 시대의 온갖 사술, 주술, 요술, 점성술에 절대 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 기물이 마르두크의 그 에사길리아 그 신전에서 온갖 조롱과 모욕과 또 손가락질을 당하였던 것처럼, 여러분, 각종 우리가 이 시대에 살고 있는 각종 인터넷 포털과 포럼과 SNS와 또 강단과 매체에서 온갖 종류의 신성 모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숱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니엘 시대에 사자굴에 던져지고 풀무불에 던져진 것처럼 오늘날에도 전 세계 많은 믿는 사람들이 세계 곳곳에서 순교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 18장에 나오는 것처럼 오늘의 바벨론과 다니엘이 살고 있던 바벨론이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동시에 다니엘이 그랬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늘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악인이 우리가 있는 이 잠시 잠깐 이 순간에는 마치 그들이 되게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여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들의 때는 잠시 잠깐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악독하기에 가장 앞장섰던 나라 바빌론에게 멸망당하기 전에 바로 아시리아였습니다. 바빌론의 이 잔혹함, 바빌론의 이 모든 악함들을 누구에게서 배웠냐면 바로 그 앞서 있었던 아시리아에게서 다 배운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 아시리아의 이 수도 니느웨의 큰 성벽이 언제 무너졌냐면 바로 바빌론에게 무너졌는데 얼마 만에 무너졌냐면 하루 만에 무너졌어요. 순식간에 하루 만에 무너졌습니다. 근데 그렇게 아시리아를 하루 만에 무너뜨린 이 바빌론이 얼마 만에 무너졌습니까? 느부갓네살의 손자 벨사살이 술과 음식으로 정신이 몽롱해졌을 때 하룻밤 만에 멸망해버렸습니다. 하루도 못 갔어요. 하룻밤 만에 멸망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18장에 등장하는 마지막 때의 큰 성 바벨론은 어떻습니까? 여기는 하루도 못 버팁니다. 하룻밤도 못 버팁니다. 우리 본문 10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시간에 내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17절입니다. 그러한 부가 일시간에 망하였도다. 그리고 19절입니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을 인하여 치부하였더니 얼마 만에요? 일시간에 망하였도다. 얼마 만에 망하였습니까? 한 시간 안에 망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덧없고 이렇게 부질없는 것이 바빌론의 부와 바빌론의 권세와 바빌론의 영광입니다. 이렇게 부질없는 것이 세상의 부와 세상의 권세와 세상의 영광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가장 큰 위기는 고난이 아닙니다. 교회의 가장 큰 위기는 안정입니다. 여러분, 가장 영적으로 빛났던 교회 역사의 시대는 바로 순교자의 피로 땅이 물들었던 초대교회 시대였습니다. 5%도 안 되던 기독교인들이 로마 제국 전체를 벌벌 떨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언제 교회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까? 로마 제국의 국교로 컨스탄틴 황제가 기독교를 제국의 국교로 제정했던 그때부터 교회가 기득권이 되고 교회가 부패하고 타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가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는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바빌론 같은 이 시대야말로 바로 세상이 가장 저와 여러분 교회를 필요로 하는 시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기억하셔야 할 사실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섬겨야 할 대상은요, 세상에서 그나마 좀 괜찮고 착한 사람들이 우리의 섬겨야 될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품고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사랑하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사람들은 바로 느부갓네살 같은 이들입니다. 교회와 하나님에 대해서 툭하면 조롱하고 툭하면 적대감을 표현하는 이들이야말로 우리가 사랑하고 우리가 섬겨야 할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대한 거기 안에 있는 기이한 메시지들, 또 온갖 상징의 의미들, 많은 분들이 구체적으로 알고 싶어하는 분들의 마음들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잘 알다시피 대부분의 이단들이 계시록을 가지고 장난치고 계시록을 가지고 미혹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확한 이름과 정확한 장소와 날짜 우리 모두 다 <laughs> 궁금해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나름대로 추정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그 추정들이 대부분 맞았습니까? 대부분 틀렸습니까? 대부분 틀렸어요. 네. 그냥 추정 안 하는 게 마음 편할 정도로 추정들이 잘 안 맞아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꼭 한 가지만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결국 하나님에서 안에서 우리가 최후 승리할 것이라는 사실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악인과 또 큰 성 바벨론을 심판하시고 그 믿는 성도들을 구원하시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소망을 품고 세상을 품고 섬기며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